안녕하세요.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수능 교과서 분석 엑셀 파일 활용하기입니다. 그 제가 칠십여 권의 책을 분석한 자료로 작품이 어디에 있는지, 언제 출제되었는지 등을 즉시 파악할 수 있어 지도와 공부 방향, 출제 경향을 파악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. 저는 이 자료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찾고 또 어, 교재 연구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어, 요거는 문학작품 자료 사전인데요. 어, 이건 사실은 어, 완성된 건 아닙니다. 아마 내년쯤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예를 어, 메밀꽃 필 무렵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메밀꽃 필 무렵은 어, 수능 특강에도 나오고 중학교 국어교과서 지학사 삼 학년 일 학기에도 나오고 고등학교 금성, 비상, 신사고 등등에도 나오죠. 자, 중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게 또 수능에 또 출제되기도 했습니다. 뭐 수능 완성에도 또 수록되어 있기도 했고요. 자, 이 문학사전 말고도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이, 어, 지금까지 수능 기출 문제는 제가 분석했는데, 수능 기출 말고 그 모의고사, 모의고사 중에 유월 모의고사, 구월 모의고사, 그 평가원에서 출제된 자료를 어, 분석을 해서 내년쯤 한번 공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수능 교과서 분석 자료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저한테 파일을 받아야 되겠죠. 자, 그 받은 파일을 압축을 풀어야 됩니다. 자, 이건 용량이 얼마 안 되는 압축 금방 풀립니다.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압축을 푸니까 수능 교과서 분석 자료 폴더가 여기 생겼죠. 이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들어가 보면은 수능 기출 문학 작품 정리가 있고요. 그, 어, 내년에는 수능 기출뿐만 아니라 그 수능 특강 완성에 포함된 내용, 또, 어, 유월, 구월 평가 모의고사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수능 특강 완성 문학작품 정리 이천십육 년 이후의 모든 자료를 정리했습니다. 그 다음에 중학교 국어교과서 문학작품 정리한 것도 있고요. 고등학교 국어교과서 정리인데 여기는 문학만 아니라 비문학도 전부 다 포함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고등학교 문학교과서 문학작품을 정리한 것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국어 문학교과서 문학작품 정리. 자, 이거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. 자, 이런 자료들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원하는 파일을 또 클릭하면 되겠죠. 자, 수능 특강 완성 문학작품 정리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.
자, 잘 안 보이죠? 자, 화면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보기를 누르고 확대를 누르고 어, 백 퍼센트 해볼까요? 어, 조금 나왔죠? 자, 이와 같이 보이는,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. 확대 축소 백오십 퍼센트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제대로 보이네요. 자, 여기에서 보면은 작품명은 지금 클릭이 됩니다. 작가명도 클릭이 되는데 갈래, 책, 구분 쪽 이건 클릭이 안 됩니다. 이거는 제가 보호를 걸어 놨습니다. 그러나 그 시트를 선택한 후에 여기 시트를 선택했죠. 작품명을 선택했는데요. 검색도 되고 파일 출력과 인쇄도 가능합니다. 자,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지용으로 검색해 보겠습니다. 자, 정지용으로 검색을 해보면은 또 정지용의 고향이 나오네요. 또 정지용의 비도 나오고요. 자, 정지용의 유리창도 나오고, 또 정지용의 춘설도 나옵니다. 또 춘설 한번 더 나오고요. 자, 이런 작품들이, 향수도 또 나옵니다. 자, 이런 작품들이 어, 수능 특강 완성에 수록되었다는 것을 찾을 수 있죠. 굉장히 예를 들어 이 수능 특강 완성 파일만 있으면은 바로 찾아오면 되잖아요. 그 문제도 다 있잖아요. 바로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, 엑셀은 이런 역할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인쇄를 할 때는 파일 출력에 가서 인쇄를 하면은 어, 지금 제가 페이지 맞춤을 해놨는데요. 바로 인쇄를 하면은 출력이 됩니다. 자, 오늘 그 수능 어, 교과서 분석 자료를, 자료 엑셀 파일을 어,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